야, 진짜 이거 형들 그냥 제3라인 창설해 그냥? 아, 진짜 빡치는데 이거? 자, 제3라인 창설하면 오실 분. 아, 장갑이요? 아, 맞습니다. 자, 형님들 지금 뭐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나도 까먹고 있었다. 자, 장갑이 형님들 제가 바뀌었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오랜만에 전투용 장비가 하나 추가가 됐어요. 아, 원래 제가 끼고 있던 격분의 장갑에서 무려 각성 격분의 장갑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요걸로 이제 바꿔가지고 스펙이 조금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떤 어떤 스펙이 올라갔냐 하면은, 자, 보세요. 일단은 물방이 2개가 올라갔고요. 그 다음 힘 하나, 그 다음에 스턴 적중 2%, 그 다음에 reduction 하나, 요렇게 올라가가지고 이제 뭐랄까, 쟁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몸빵, 그 다음에 뭐 스턴, 그 다음에 데미지, 다 올라갔습니다. 요거는 형님들, 근데 결제가 나오면은 이제 저게 나발 장갑으로 이제 바뀐단 말이죠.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은 뭐 각분 격수, 아니 격숭이네. 각분, 아니 각분이 아니라, 아니 뭐야, 아, 격분의 각성 장갑. 네, 격분의 각성 장갑을 일단은 쓰다가 나중에 이제 클체가 나오면은 저기 나장으로 바꿔먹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 팔찌 같은 경우에도 업그레이드를 하고는 싶은데 제가 조금만 있으면 형님들 이제 92렙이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지금 76%여가지고 한 6개월 정도만 하면은 92렙 이제 달성하거든요. 예, 6개월 뒤에 신화 팔찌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짜 마음 같아서는 드래곤의 팔찌로 지금 엄청나게 바꾸고 싶지만, 네, 신화 팔찌랑 그 다음에 요거 망자의 팔찌가 이제 전설 팔찌로 바뀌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까지 그냥 존버를 하려고. 망자 팔찌가 요즘에 핫하다고? 왜요? 근데 이게 형님들 뭐예요? 복종의 맹세, 용화병. 용화병 저기 소환하는 건가요, 형님들? 아, 변피를 한다고? 스파토이로 강제 변신? 잠깐만. 이거 강제 변신이면은 유일 변신들도 이거 다 풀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야, 이거 자꾸 유일의 뭐랄까 이런 뭐 세이프 체인지도 그렇고, 그 다음에 복종의 맹세도 그렇고, 아니 이거 자꾸 이런 식이면은 내가 유일 안 뽑았지 형들. 아니 유일을 뽑아놨는데 자꾸 유일 변신을 풀리게 하는 저런 스킬들이라든지 저런 게 발동이 되면은, 아, 유일 변신 안 뽑았지 이거. 아, 진짜 이거 열받는데 초월 가버릴까 그냥? 나도 형들? 초월 저기 업데이트 하면은 네, 바로 갑니다. 초월. 저 초월 갈 준비 돼 있습니다 형님들. 보세요. 자, 지금 갖고 있는 게 영웅이 벌써 18개, 그 다음에 19개, 20개, 21, 22, 23, 23개 있거든요 벌써? 23개에다가 지금 갖고 있는 인벤에 몇 개야? 5개 있죠? 6개 있죠? 34개 있어요. 34개. 영웅 변신만 34개 있어가지고 초월 나오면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네, 보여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영웅 34장으로 어디 뭐 초월에 저걸 갖다 붙입니까 형님들, 그치? 예, 그냥 좀 자신 만만한 척 한번 해봤어요. <laughs> 뭐 전설 34장도 아니고 씨요, 영웅 34장인데. <laughs> 보호 굴림을 사용하여 배지 5개를 6개로 늘릴 확률은 얼마인가? 아, 나 저거 이해했어. Welcome 타이안브로. 와닥세 와닥세. 팔찌? 우와, 수정? 어떤 학생인지를 알아야 대답을 해줄 거 아니야, 저기 타이완 친구한테. 휘장. 아, 오케이. 휘장, 6 to 7, 6 to 7, how much? 12, 0, 5%, 오케이? 5 to 6, 1%, I think, 오케이? Your 정답. 야, 뭐야? 뭔가 니네 냄새가 났어. 수상해. 안 죽어. 나 안 가겠지? 아유, 딜이 조금 딸리네요. 두 명이 치는데. 생존기 안 쓰고 베르? 막 엄청나게 내가 막 무서워하고, 야, 저 형 오면 피해야 돼, 저 형 오면 베르 해야 돼, 이 정도 급은 아닙니다. <laughs> 여기 있네, 친구들. <laughs> 야, 니네 둘 중에 한 명 자신 있으면은 귓말 한번 해라. 1대1 가자. 1대1로 나 이기면 인정한다, 친구들아. 귓말해. 자신 있으면은. 잠깐만, 나 왜 반격키가 안 돼? 저, 안 아프죠?
아, 아이디 몰라고 죽었어, 형님들. 이제 아이디 나오잖아, 죽으면은. 아, 잠깐만. 잠깐만요. 사신 올 때까지 팬다는데? 아, 아까도 사신형들한테 맞은 게 이런 이유였나? 야, 이거 어떡하냐? 에?
나한테 두들겨 맞는 BJ가 있네. 크크크.
아, 그러니깐요. 야야, 아야, 아수라형, 아수라형, 아수라형! 형 한 번만! 아, 나는 왜 양라인한테 다 맞아요, 이거. 아니, 저희 뭐 반탑분들도 때리고 탑분들도 때리고, 아, 진짜 이거 뭐 숨을 못 쉬겠네, 이거. 아, 나는 그냥 착한 중립 유저라고요. 야, 진짜 이거 형들 그냥 제3라인 창설해 그냥? 아, 진짜 빡치는데 이거? 자, 제3라인 창설하면 오실 분. 아, 오신다고요? 야, 오실 분들 저기 스펙 좀 불러보세요. 이실총사의 전변드슬 대기 중이라고요. 78례 광전사 바로 출발 가능합니다. 군터법사 윤돌이 가능합니다. 89례 근댐 191 참전하겠습니다. <laughs> 말씀해주신 분들 있죠? 네, 다 모아도 여기 아수라형 한 명 못 눕혀. 형, 집에서 없어요, 지금. 매물이 없음. 뭐야, 하나 있네? 뭐야? 야, 600이면 싼 거 아니야, 형들? 자, 여기서 만약에 영웅 나오면은, 아, 잠깐만. 아, 되팔이 하라고 그냥? 이거 되팔이 하면은 아마 다음 주에도 뭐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사신칸님이 좀 다 사가실 것 같은데. <laughs> 아니냐, 형들? 농담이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형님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자, 요것만 나오면 돼요. 요거 교만의 지배석 있죠? 이거 나오면은 오늘 spec up 됩니다. 자, 간다. 어? 아, 탐욕의 지배석. 세모는 세모인데. 아, 이거 별론데? 이거 옵션 뭐지? 오! 야, 스턴 내성 2%면은 이거, 아, 좋네. 개 좋은데요? 바로 껴, 바로 껴. 이러면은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게 이거예요. 스턴 적중인데, 아, 어차피 이거 끼나 안 끼나 저기 저 형들한테는 스턴이 안 들어가. 내성을 끼면 어쨌거나 저 형들한테 스턴이 더 안 들어올 거 아니야? 이거 끼면은 사신칸님, 그 다음에 저기 아수라님 데미지 더 버틸 수 있습니다. 그치? 자, 이제 스턴도 안 들어올걸요?
오, 이거 봐봐. 형님들 봐봐. 봤지? 나 방금 스턴 내성 올라갔잖아. 스턴 안 들어오는 거 봤어? 이게 2%가 장난이 아니라니깐요? 이거 있어서 산 거야 지금. 원래 아수라 형한테 나 원턴인데 이 정도입니다. 2% 차이가 형님들. 이 아수라 형 오늘 이 형 씨. 이 형의 각성했어 이거. 야 봐봐. 야 살지? 야 살았잖아 형들. 이번엔 생존기 없었거든요? 봐봐 살잖아. 스턴 내성 2%가 이렇게 좋아요. 칼 뺀 거 아니야. 저거 그거잖아. 칼을 뺀 게 아니라 이거 우라질이래. 우라칸 쓰면은 이거 쓰면은 칼질 표시가 안 나와요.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형님들. 예.